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윤뻔입니다. 음, 오늘은 토요일이고 어제 원래 삼일절이어가지고 머리를 하려다가 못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머리를 하고 오려고요. 오늘은 전반적으로 좀 푸르르죠? <laughs> 살이 봄옷을 이제 좀 꺼내 입어야 될 정도로 날씨가 좋아가지고 오랜만에 봄옷, 이렇게 좀 가벼운 옷차림을 해봤는데 옷이 안 맞더라고요. 정말 깜짝 놀랐어요. 생각보다 너무 많이 쪄가지고 아, 다이어트를 진짜 해야 될 것 같기는 <laughs> 해요. 그래서 오늘은 이거는 예전에 이거 스페인에서 샀나? 아마 스페인 자라에서 샀던 트렌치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유니클로 남방, 이거는 인터넷에서 산 청치마인데 어, 확실히 좀 나이가 약간 드니까 이렇게 짧은 옷이 약간 부담스러워지기 시작하네요. 좀 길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입고 나갈 거예요. 슝. 짜잔! 제가 왜 짜잔을 하냐면 차 좀 깨끗하죠? <laughs> 정말 큰 맘 먹고 세차를 맡겼어요. 이번에 한 일 년 만에 맡긴 것 같아요. 손세차 돈 주고 맡긴 거는 진짜 다른 어떤 것보다도 손세차하는 돈이 왜 이렇게 아까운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일부러 이번에는 월급 받자마자 딱 질렀거든요. 그러니까 할 수 있어요. 이게 월급, 아, 좀 이따 해야지 미루면 월급 막바지 때 돼서는 막 이제 궁하니까 음, 미뤄야지 미뤄야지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그만 먹고 사만 원 주고, 네, 차가 되게 커가지고 사만 원 주고 스팀 손세차 맡겼거든요. 사실 쏘렌토가 사만 원이면 진짜 저렴하게 한 거예요. 구석구석 되게 깨끗하게 됐어요. 그래서 저도 새로운 마음으로 엄청 정리도 깔끔하게 하고 막 이런 휴지 같은 것도 엄청 다 이게 많았는데 어디 있는지 몰랐는데 다 이렇게 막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나 봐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 지퍼백에 모으고 깨끗하게 새로운 마음으로 삼월을 시작했습니다. 음, 그러면 이제는 미용실로 가볼게요. 음, 사람 안 많았으면 좋겠다. 어떡해. 별론 것 같아.
까만색 머리로 했어요. 위에 까만색이랑 색깔 맞춰가지고 뿌리 염색 너무 지겨워서 했는데 <laughs> 어때요? 그냥 좀 너무 어색해요. 이상하고 어쩌고를 떠나서 그냥 너무 어색하고 좀 딴 사람 같고 나이도 좀 들어 보이는 것 같고 음, 좀 뭐랄까 좀 세 보이네? 순둥순둥한 이미지가 없는 것 같은데? 모르겠어요. 어쨌든 염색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. 안녕. 오늘은 오전에 할 일이 조금 많을 것 같아요. 오전에 할 일이 좀 많은 게 오후에 이제 다른 곳으로 출장을 가거든요. 가까운 곳으로. 그래서 외부 센터로 가야 되는 출장이라서 한 여기서 한 시간 조금 전에는 출발해야 될 것 같단 말이죠. 곧 식단 할 때가 돼가지고 이제 식단도 짜긴 짤 건데, 아, 오늘은 서류 이만큼 쌓이신 거 보이시죠? <laughs> 다 이게 제 업보입니다. 업보. 서류 정리하고 그 다음에 신메뉴도 곧 조리해야 되니까 신메뉴 조리할 것도 좀 레시피 뽑아놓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배고프다. 어, 다이어트 하실 때에도 좋고 좀 저염식 하실 때에도 좋을 거예요. 두부밥이라는 건데, 두부밥이 뭐냐면, 어, 두부를 물기를 이렇게 쫙 꽉 뺀 다음에 꽉 짜요. 면보로 꽉 짠 다음에 진짜 최대한 짜고 그거를 진짜 으깬 거를 프라이팬에 그냥 뭐 아무것도 없이 고슬고슬하게 계속 볶는 거예요. 뭐 고슬고슬하게 계속 볶으면 좀 이렇게 두부 소보로 같아지거든요. 그렇게도 되고, 그 달걀 흰자 있잖아요. 흰자를 살짝 넣고 약간 간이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 소금 살짝 넣고 하면은 두부밥이 돼요. 그게 이제 두부 소보로라고도 하거든요. 그 고슬고슬한 약간의 그 식감이 밥처럼 드실 수도 있고, 어, 그리고 그거를 좀 이렇게 다른 음식에 토핑처럼 할 수도 있는 그런 식재료가 돼요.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도 나쁘지 않은 요리인 것 같아요. 굉장히 간단하기도 하고요.
메뉴를 만들 때는 좀 생각했을 때 조합을 찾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좀 여러 이제 사이트나 이런 데에서 많이 찾아보기도 하고요. 생각했을 때 좀 좋은 조합을 생각을 한 다음에 그걸 인터넷에서 검색을 많이 해봐서 어, 딱 맞는 레시피가 없어도 여러 레시피에서 따서 그런 느낌만 살려서 한번 조리를 해봐요. 그래서 재료를 좀 넉넉하게 사서 이렇게도 해보고 좀 저렇게도 해봐요. 그랬을 때 성공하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다섯 개 하면 네 개는 성공하거나 뭐 세 개 성공하거나 그런 편이에요. 어, 이게 걸리는 시간, 그리고 메뉴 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식감이라든지 메뉴 어울릴 수 있는지, 그리고 무엇보다 조리사 선생님이 좀 편, 편하게 조리할 수 있을지 그런 걸 보는 것 같아요. 이런 거를 고려를 해서 신메뉴를 냅니다. 요리는 잘 못해요. 그냥 하는 거죠. 요리는 잘 못합니다. 대학교 이제 중앙동아리 모집한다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. 막, 막 시끌시끌하고 막.
시끌시끌하고.
그리고 내가 이제 뭐 물건 살라고
응.
마트 들어갔는데 어떤 애가 나 우리한테 막 우리 나한테 한 건 아닌데 그 근처에 막 갑자기 두 명이 홍보하고 다니더니 막 갑자기 앞에서 춤을 추는 거야. 두 명 길을 걷다가 춤추고 막 홍보하고 그러는데 진짜
이제 객사 나가니까 객사 애들
아, 저 스무 살 너무 예쁘더라.
젊은 애들 엄청.
오늘은 서류가 너무 많이 쌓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서류를 처리해볼 겁니다. 저는 얘는 했고, 이게 이니스프리 핸드크림인데 핸드크림은 이니스프리게 진짜 좋아요. 되게 촉촉한데 어, 찐득하지 않은? 어, 오늘 신메뉴 하다가 그 너무 급하게 하다가 칼에 베었어요.
와, 이 노래.
누구야? 뭐지?
깜짝 깜짝 놀랐어요.
어, 아무도 없으니
저기 말국 같은데 약간.
진짜
삼, 세 번.
한국인의 정은 그런 것이 아니에요. 저도 따라주세요.
그냥 다 앉아있게.
스파클링 와인.
두 개.
아, 모자라게 해서 또 시키겠다.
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하나 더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.
그래서 내가 돼지냐 그랬잖아. 우와.
아, 잘라져 있네.
다 나왔다.
와, 맛있겠다.
아니, 반장만 좀 잘라주세요. 감사합니다.
벌써요?
어. 벌써 한 병을 먹었어.
언제요?
Right now. 엄청.
뭐 이거 복립이에요?
아니, 잔이 커.
넓어가지고. 한 잔씩 드시지 않으셨어요?
아니, 두 잔째예요.
좀 관심 좀 가져주면 안 돼?
바지런 하시네요.
그럼 바지런. 이런 쪽에선 또 바지런하지.
먹는 쪽으로는 또 바지런해요.
언제 두 잔씩 드셨어요?
아, 두 잔째야?
아, 빨리 드셨네. 안녕. 다음에 또 만나.